네, 안녕하세요. 가방 보여주는 대표 자식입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여행용 크로스백을 가져와 봤는데요. 보통 여행 가실 때 뭐 백팩이나 보스턴백 이런 가방들도 많이 들고 다니시지만 그런 가방들은 좀 크고 무겁다 보니까 계속 들고 다니기 좀 부담스럽잖아요. 그래서 여행 가실 때 보통 캐리어 딱 두고 작은 가방 하나 들고 간편하게 이동하는 게 좋다 보니까 작은 크로스백들을 많이 찾으시는데요. 오늘은 저희가 크로스백 좀 각기 다른 네 가지 스타일을 좀 가져와 봤거든요. 그래서 오늘 한번 크로스백 같이 보시고 마음에 드는 크로스백이 있는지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첫 번째는 아무것도 들고 싶지 않은 귀차니즘들을 위한 기본 크로스백입니다. 보통 여행을 가면 남자분들은 가방 같은 거 매는 거 자체를 좀 귀찮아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여행을 가면 뭐 핸드폰도 넣고 보조 배터리도 넣고 지갑이나 여권 같은 것도 들고 다녀야 되기 때문에 주머니에 다 넣고 다니면 사실 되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정말 컴팩트하고 이렇게 작은 크로스백들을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 첫 번째 보이시는 이 가방은 크로스백 끈을 여기 연결하면 크로스백으로도 사용할 수 있지만 이렇게 뺐을 때는 파우치로도 사용할 수 있는 겸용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two-way로 쓸 수 있다는 되게 큰 장점이 있어서 저는 굉장히 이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앞부분도 보시면 이렇게 방수 지퍼로 되어 있고 파우치로 쓰실 때는 여기 파우치 스트랩이 따로 있거든요. 어디 걸어 놓을 수도 있고 가방 안에 넣어놨을 때도 쉽게 꺼낼 수 있기 때문에 좀 깨알 같은 스트랩가 장점이고, 크로스백은 이렇게 연결했을 때 한번 매볼게요. 이렇게 앞으로 맸을 때 좀 제가 지금 짧게 줄을 해놓긴 했는데 이렇게 가슴 가방처럼 안전하게 이렇게 앞에 두고 멜 수 있는 크로스백이기도 하고, 뒤로 맸을 때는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리고 여기 버클도 이렇게 딱 원터치로 할 수 있어서 이렇게 간편하게 꼈다 꼈다 할 수 있는 가방이고, 내부도 되게 알차게 되어 있어요. 뭐 핸드폰 보조 배터리 그리고 뭐 여권 지갑 같은 것만 딱 들고 다니기 너무 좋은 사이즈인 것 같아요. 이제 다음으로는 여기 있는 크로스백은 정말 기본 중에 기본 크로스백이고요. 보시다시피 디자인은 무난하게 그냥 네모 형태로 되어 있고 사이즈가 총 두 가지가 있는 가방이에요. 그래서 만약 이게 너무 작다라고 하시면 큰 사이즈도 이제 고를 수 있는 어, 가방이거든요. 그래서 이 수납 공간도 앞부분 이제 앞 포켓이 있고 그리고 메인 포켓이 있고 그리고 뒷 포켓, 뒤에도 포켓이 있어서 삼중 수납 공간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스트랩이나 이런 스틸 같은 것도 되게 코팅 처리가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어서 이십 대 분들도 어울리겠지만 삼십 대, 사십 대 분들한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은 그런 디자인인 것 같아요. 한번 매볼게요. 이렇게 간편하게 들 수 있는 크로스백이고, 저도 여행 갈 때 너무 가방이 크면은 계속 걸어 다니는데 좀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작은 가방들 보통 들고 다니는데 크로스백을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는 이게 정말 기본 디자인인 것 같아요. 네, 두 번째로는 걱정 인형들을 위한 도난방지 가방입니다.
잽싸게 낚아채서 달아납니다.
여기 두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여기 먼저 이쪽을 보시면 이제 약간 슬림하고 납작하게 생긴 디자인이잖아요. 어, 이게 특이하게 생긴 이유가 앞으로 매는 슬링백 같은 가방이거든요. 앞으로 매기에 딱 좋게끔 디자인이 되어 있어서 여행 갈 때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그런 크로스백이거든요. 여기 앞부분에도 이제 수납 공간이 있지만 가방에 등판 부분에 이 포켓이 있어서 좀 중요한 물건들은 이렇게 내 몸에 붙어있는 수납 공간에 넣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이 가방의 되게 큰 매력인데, 여행 다니실 때 핸드폰을 들고 이렇게 걸어 다니시잖아요. 계속 뭐 구글 맵을 본다든지. 이 가방은 유에스비 포트, C타입 포트가 있기 때문에 보조 배터리를 안에 넣고 다니시면은 충전하면서 이렇게 갈 수 있는 매력 포인트거든요. 어깨 스트랩도 딱 맸을 때 견고함이 있고 만졌을 때도 되게 단단하고 쫀쫀하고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뒤로 맸을 때도 괜찮아요. 이 가방은 뒤로 맸을 때도 나쁘지 않거든요. 심플한 그런 가방이기 때문에 화려한 그런 건 없어도 기본적인 그런 디자인이 깔끔한 가방이어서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여기 두 번째 가방으로는 저희 코린 제품을 가져왔는데, 이 가방은 소재부터 좀 약간 고급스러운 게 느껴지지 않나요? 소재가 이게 전쟁에도 사용할 만큼 정말 강한 폴리에스테르 소재로 만들어져서 칼로 이렇게 막 긁으려고 해도 절대 뚫리지 않는 그런 소재거든요. 또 이 가방이 도난방지에 특화된 이유가 앞부분이 이렇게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요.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밑에서 이렇게 열기 쉽지 않거든요. 사용자만 이제 어떻게 여는지를 알 수 있고, 보통 처음 가방을 쓰는 분들은 이거 뭐 어떻게 여는 거야 하고 좀 그런 느낌이 있어요. 도난방지 기능 중 하나라고 생각하고, 앞으로 이렇게 멜 수도 있고 뭐 뒤로 멜 수도 있는데, 또 이 가방의 장점이 이 마그네틱으로 된 숄더 스트랩이에요. 이런 크로스백을 맸을 때 보통 이렇게 확 가져갈 수도 있긴 한데, 이 가방은 마그네틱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힘으로 잡아 당겼을 땐 절대 가져갈 수 없거든요. 옆으로 이렇게 약간 돌려야 열 수 있는 거고, 또 깨알 같은 게 안에 수납 공간도 좋은데 여기 사이드 포켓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데는 또 에어팟 같은 거 넣기 되게 좋고, 방수 지퍼부터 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는데 여기 완전히 방수가 되는 그런 수납 공간이어서 뭐 이런 우산 같은 거 여기 넣기도 되게 좋고 완전히 방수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리고 이쪽에 뭔가 다른 소지품을 넣었다라고 하시면 이 가방은 여기 옆에도 방수로 된 공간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넣어도 돼요. 분리수납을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여기 넣으시면 되고, 이 가방은 여기 뒷부분에 마그네틱으로 된 히든 포켓이 있어서 여기에 보통 저는 지갑이나 뭐 여권이나 그런 것들이 이렇게 바깥 부분에 있으면 좀 걱정되는데, 이것도 딱 내 몸에 달라붙어 있는 부분에 수납 공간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도난 방지에 이것도 되게 좋은 수납 공간이에요. 그래서 이 가방은 진짜 괜찮아요. 진짜 가방. 세 번째는 짐이 많은 도라에몽들을 위한 큰 크로스백입니다. 여기 오늘 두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쪽에 보이시는 가방은 메신저백이에요. 일단 소재에서 느껴지는 것처럼 기본적인 방수가 다 되는 소재고, 앞부분은 또 완전히 방수가 되는 지퍼로 되어 있고, 이 가방 진짜 매력은 너무 가벼워요. 보통 가방 크면은 좀 무거울 수 있잖아요. 근데 이 가방은 진짜 가벼워서 저희도 진짜 처음에 보고 되게 놀랬고, 디자인도 너무 예뻐가지고 오늘 제가 본 가방들 중에서도 진짜 제가 제일 마음에 든다고 할 정도로 좋은 가방인 것 같아요. 이 가방은 안에 수납 공간이 앞부분에도 이렇게 있고, 여기 지퍼 공간도 따로 있고, 여기 뒷부분에도 뭐 태블릿이나 이런 거 넣기에 좋은 가방인데, 뭐 셀카봉이나 삼각대 이런 것도 들고 다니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뭐 여행 갈 때 뭐 사진을 좀 많이 찍는다든지 짐을 좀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한테 충분히 다 커버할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고, 저는 큰 크로스백은 딱 이 정도가 진짜 맥시멈인 것 같긴 해요. 맸을 때의 느낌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 가방을 맸을 때 보통 메신저백을 상상했을 때 딱 이 디자인이거든요. 메신저백의 딱 대명사라고 할 그런 디자인이고, 자전거 탈 때, 운동 갈 때, 뭐 등산 갈 때도 되게 잘 어울릴 것 같고, 특별하거나 뭐 혁신적인 그런 뭐 기능이 있는 건 아니지만 기본적인 건 다 갖췄고 너무 가벼운 게 장점이어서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여기 두 번째 가방인데 또 코린 제품인데 이 가방은 가격대가 조금 더 나가요. 뭐 이런 마그네틱 포켓이나 뭐 방수로 된 뭐 뭐 우산 같은 거 넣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수납 공간도 그렇게 커 보이지 않아도 이 태블릿 다 들어가거든요. 충분히 다 들어가요. 셀카봉, 뭐 아까 말했던 그런 짐들도 다 넣어도 충분히 들어가는 가방이고, 이 가방은 제가 해외 출장 갔을 때 들고 다녔던 가방인데 저는 이 가방에 진짜 좋았던 기능이 여기 앞부분에 마그네틱 포켓이 있거든요. 여행 가면은 자꾸 뭐 핸드폰이나 뭐 티켓이나 뭔가 꺼내는 게 되게 많은데 여기 안에 공간이 있어서 핸드폰에 이런 걸 넣고 닫았다가 또 꺼내야 될 때 그냥 간편하게 바로 또 꺼냈다가 넣었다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 소재도 생활 방수는 다 가능해요. 뭐 간단하게 비 올 때 잠깐 맞고 다니는 정도는 충분히 커버 되는데 뭐 소나기가 온다든지 그럴 때 계속 맞으면 뭐 거기까지는 좀 안 될 것 같아요. 하단부는 이게 좀 특이해요. 양쪽에서 다 열고 닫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 밑에 부분은 이제 한쪽은 닫아놓고 이런 쪽에 우산 같은 거를 넣거나 그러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는 여행 갈 때도 패션을 포기 못하는
이게 패션이야.
멋쟁이들을 위한 가죽 크로스백입니다.
강북 멋쟁!
여기 두 가지를 가져와 봤는데요. 이제 이거는 약간 가로 형태고 이건 세로 형태인데, 그래서 이 제품을 먼저 보여드리면 너무 디자인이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엽고 빵같이 생겼고 만졌을 때 느낌도 되게 좋고 가죽이 합성 가죽임에도 불구하고 진짜 촉감이 되게 좋거든요. 이 옆부분도 좀 다른 가죽 소재로 되어 있는 포인트들이 있어서 되게 매력적이고 맸을 때 느낌이 어때요? 멋있나요? <laughs> 그래서 이렇게 수납 공간, 지퍼도 진짜 부드럽고 이게 메인 수납 공간, 뒷부분에 여기 작은 포켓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는 크로스백이고 이렇게 뭔가 좀 들고 다니기도 좋고 음, 좀 약간 보면 볼수록 좀 호감이 가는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전형적인 가죽 슬링백인데 소가죽으로 되어 있어서 진짜 가죽이고, 그래서 그런지 만져봤을 때 좀 이 오돌토돌한 이 가죽이 좀 느껴져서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고, 지퍼도 열고 닫아봤을 때 되게 부드럽거든요. 되게 부드럽고 여기 안에도 나일론 소재로 되어 있어서 되게 고급스러운 그런 가방인 것 같아요. 등판도 이렇게 쓰리디 메쉬 소재로 되어 있는데, 이게 보통 좀 저가 가방을 보면 쓰리디 메쉬 소재가 이제 우둘투둘하거나 이렇게 평평하지가 않은데 이 가방은 여기 등판 부분도 통풍이 잘 되게끔 만들어졌다는 게 느껴져요. 등으로 맸을 때는 이런 느낌이고 또 앞으로 맸을 때는 뭐 되게 편하고 느낌도 좋고 좋네요. 이거 가죽 크로스백은 정말 심플하고 딱 기본 수납 공간들만 갖춰진 것 같아요.
오늘 총 여기 네 가지의 각기 다른 크로스백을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떤 가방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좀 큰 가방을 들고 다닌다라고 했을 때는 아까 여기 보여드렸던 이 가방, 어, 정말 기본기를 다 갖춘 가방이고 가볍고 또 촉감도 되게 좋고 그래서 이 가방을 픽했고, 좀 작은 가방을 들고 가고 싶다 라고 했을 때는 여기 파우치를 겸용으로 쓸 수 있는 이 가방이 가장 마음에 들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오늘 시청하시면서 좀 여기 있는 가방들 중에 마음에 들었던 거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찾고 계신 좀 다른 스타일이 있다면 댓글로 문의 주시면 제가 직접 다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저희 가방 이야기 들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